안녕하세요. 저기 대박난 박약사입니다. 오늘 8월 25일 목요일 장 마감 후 다시 유튜브 앞에 섰습니다. 요사이 저희 대박클럽에 신입 회원들이 부쩍 늘어나고 있는데요. 앞으로 이제 그 협업 체제를 하지 않고요. 저 단독으로 대박난 박약사 주식회사의 법인체를 단독으로 운영하게 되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전에는 협업하는 그 새로운 그 체제에서 했었는데요. 제가 앞으로 협업을 하지 않고 저 단독으로 대박난 박약사 주식회사의 법인체를 단독으로 운영하게 되고, 새로운 직원들도 보강을 해서 더욱더 나은 대박클럽이 되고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하는 말씀을 꼭 드립니다. 앞으로 많이 성원해 주시고요. 조금은 많이 달라질 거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제가 공매도에 대해서 우리 대방들에게 소상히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수가 지금은 저점 부근이기 때문에 일정 부분 지수가 또 상승하면 여지없이 전체적으로 공매도 종목들은 주춤주춤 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되도록 앞으로 공매도 종목을 피하고 숏 커버링이 강력하게 들어오는 종목들 위주로 선별해서 매매 타이밍을 잘 잡아야 하겠습니다. 덧붙여 말씀드리면 공매도 불가능 종목을 매수할 때는 가벼운 중소형 종목이나 테마 위주의 종목들을 꼭 매수하여 많이 그런 종목들이 한 1500개 이상 있죠. 그런 종목들을 잘 매수해서 가벼운 중소형주나 테마 위주의 종목들이 매수를 해서 그 종목들로 큰 수익을 날 수 있도록 이 얘기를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그럴 때는요, 이슈가 있거나 거래량이 실린 종목들 위주로 압축을 해서 매매를 해야 한다, 이런 얘기를 꼭 드리고요. 오늘은 그 원전 관련주와 그 유틸렉스에 대해서 한번, 원전 관련주와 유틸렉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우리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대박님들에게 오늘 원전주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요. 그 원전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제가 이런 말씀을 하고 싶네요. 이 공매도, 지금 이 공매도가, 공매도에 대해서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 이 개인 투자가들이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정말로 떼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이 그 공매도를 없이는 방법입니다. 공매도를. 근데요, 이 공매도가, 제가 어제도 그런 얘기를 했죠. 이 공매도가 우리가 지금 2010년도부터 2020년도까지 이렇게 종합주가지수가 한 300, 400포인트 내에서만 움직거렸지 않습니까? 이렇게 여기는 보통 200%, 200포인트만 움직거렸어요. 또 여기는 이렇게 10년을 이렇게 하니까 이것은 공매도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공매도가 없어가지고 한번 날아갔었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공매도 때문에 조금만 올라가면은 공매도로 때려버리고, 그러니까 공매도 때문에 못 해봐요. 이 공매도만 없으면 4000포인트 갑니다. 4000포인트 가면 주식하는 사람들 떼돈 벌죠. 그래서 저는 이 공매도를 앞으로 지속적으로 없애야 되겠는데, 정부에서 지금 없이들 못해요. 이 윤석열 정부에서 공매도를 좀 손질을 봐야 됩니다. 외국인들과 기관 투자가들의 공매도에 대해서 단속을 철저히 해주시고, 또 하나 이 공매도를 기간을 줘야 돼요. 기간을. 무한정 기간을 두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들은 2만원짜리 공매도를 쳤는데 3만원, 4만원으로 올라가 버리면은 숏커버링을 안 하고 내비둬 버립니다. 그냥 언젠가 주식이 떨어지겠지 하고 기다려요. 그러지 말고 기간을 줘가지고 그 사람도 숏커버링 할 수 있는 기간을 줘야 돼요. 그래야지 이 형평성이 맞지. 그 사람들은 돈이 많으니까 몇 년 두고 이렇게 숏커버링을 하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목수도 한 30여 가지에서 한 50여 가지로 딱 줄여버려야 돼요. 그래버리면 아마 우리 대박님들이 떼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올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 말씀은 정말 내가 한번 방송에 출연하게 되면은 그런 말씀을 한번 꼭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지금 임플란트가 어느 정도 완성이 되면은 제가 방송도 한번 나가서 강력하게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전에 지금 임플란트 때문에 이렇게 집에서 유튜브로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임플란트가 잘 완성이 되면 제가 방송에 한번 나가서 그런 얘기도 허심탄회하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 지금 원전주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 원전주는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오르비텍, 한전기술, 에너토크 이게 쭉 나오지 않습니까? 이게 원전 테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오늘은 원전 테마 중에서 그러니까 에너지 관련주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뜨죠. 근데 에너지 관련주 중에서 풍력과 태양광주들이 오늘 설이 맞고 오늘은 에너지 관련주 쪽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에너지 관련주 쪽으로. 그래서 에너지 관련주 쪽으로 상승을 했기 때문에 그 중에서 원전주가 상승을 했어요. 원전주가. 그 원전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원전주는 대장주가 이 두산 에너빌리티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지만 기관과 외국인들의 그 어떤 그 동향이, 매매 동향이 정말로 대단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대장이니까 요걸 한번 잘 보시고 이 사람들이 팔 때 팔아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오르비텍도 이 지금 정배열 초입으로 상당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한전기술은 좀 다른 종목에 비해서 좀 덜한데요. 이것은 한전기술은요, 지금 여러분들이 그걸 하셔야 돼요. 공매도 가능 종목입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한전기술보다는 공매도 불가능 종목인 오르비텍이나 에너토크, 그 다음에 서전기전, 우진, 한신기계, 일진파워, 보성파워텍 이런 종목을 매매하는 것이 훨씬 더 좋을 것입니다. 그래서 내일은 또 어떻게 변하는가 모르지만 오늘까지는 원전주가 이렇게 지금 상승을 하고 있어요.
근데 내가 오늘 우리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특별히 제가 한번 뭔 말씀을 드릴 게 있어요. 지금 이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 대차거래 현황입니다. 대차거래 현황. 일별 대차거래인데요. 이 그래프를 보시면 대차거래 잔고가 현저하게 줄어들고 있어요. 이 대차거래 잔고가 현저하게 줄어들고 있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 그러면 숏 커버링이 굉장히 들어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보기 드물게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숏 커버링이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면 왜 이렇게 숏 커버링이 들어오는가? 이 지금 상환을 엄청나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원전 관련주가 전망이 좋다. 그렇기 때문에 이 외국인과 기관들의 그 어떤 강력한 러브콜을 지금 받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만일에 여기서 매도를 하게 되면은 더 떨어지지 않을 것이라는 그 가망성이 없기 때문에, 떨어질 거라는 가망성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숏 커버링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가 보기 드물게 이렇게 숏 커버링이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이 보세요. 이렇게 웬만한 종목들이 이게 대차 잔고가 이렇게 줄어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점을 좀 오늘 얘기해 드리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앞으로 우리 하반기에 상반기는 그렇고 이제 우리 하반기에 원전주가 그래도 조금 말하자면 주도 테마가 좀 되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이 원뜻 좀 들어서 우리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회원님들께, 아니 우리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대박님들께 한 말씀 꼭 들어 올립니다. 제가 이 두산 에너빌리티를 그 좀 뭐랄까 그렇게 이때까지는 그렇게 전망을 박혀보지는 않았어요. 근데 여기서 숏 커버링이 들어오는 거하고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매수하는 그 강도가 보통이 아니더라고요. 보통이. 그래서 지금 원전주들이 보시면 이 오르비텍도 상당히 이 모양새가 좋지 않습니까? 여기서 딱 세우고 이게 이제 정배열 초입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저는 이 원전주를 한번 여러분들이 외면하지 말고 관심 있게 관심 종목에다 넣고 조정시 계속해서 한번 매수를 해보시고 기다려 보시면은 연말에 좀 괜찮겠지 않겠느냐. 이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이렇게 숏 커버링이 들어오고 있다는 것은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종목별 공매도를 보는데요. 이 두산 에너빌리티는 공매도가 0. 몇 프로, 0. 몇 프로예요. 이게 10% 이상 가면은 문제가 있다고 그랬죠. 근데 1%, 0. 몇 프로 뭐 이렇게 해서 공매도가 지금 들어와요. 이것은 공매도가 아니죠. 어떤 대차거래 잔고에서 말하자면 이렇게 뭐랄까 공매도 수량으로 볼 수도 없는 수량이죠. 그렇기 때문에 공매도가 10%, 10, 막 15%, 20% 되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오늘 공매도 순위를 보면은 HMM 같은 것은 지금 매매 비중의 14%예요. 이렇게 주가가 오르는데도 불구하고 신한지주는 21%고 OCI가 15%입니다. OCI가 15% 공매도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OCI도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올라가면 또 떨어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없잖아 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공매도를 치는 겁니다. 그 두산 퓨얼셀도 15%나 쳤어요. 그러니까 KT 21%, 10% 이상 된 종목들의 그 비중을, 공매도가 10% 이상 된 그 공매도 비중은 좀 문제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를 보시면 종목별 공매도 두산 에너빌리티를 보면은 0% 몇 프로에서 1%, 뭐 2% 뭐 이런 정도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혀 공매도가 지금 자취를 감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 사람들이 언제 올라가서 공매도를 잔뜩 쳐볼랑가는 모르겠지만 지금은 아니다. 그런 분위기가 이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확인하고 뭐 10%, 20%씩 계속해서 들어올 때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두산 에너빌리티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원전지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지금 그 이수, 우리 대박클럽에서 그 이수화학이라고 하는 종목을 지금 보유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수화학이라고 하는 종목이 이렇게 정배열로 이렇게 지금 되고 있잖아요. 이렇게 여기서. 그러니까 정배열 초입에 있는 종목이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 이런 데서 이렇게 보시면 우회로 가려고 하는 습성이 있는 종목들을 가만히 매수하는 거 기다려야 돼요. 근데 이것이 이수화학은 공매도 불가능 종목입니다. 만약에 공매도 가능 종목이었다면 제가 오늘 이걸 매도 쳐버렸을 거예요. 그래서 공매도 불가능 종목이에요, 이게. 그래서 공매도가 없어요. 공매도가 없는 종목이 대시세가 많이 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대시세, 뭐 5배, 10배 나는 종목들은 공매도가 아닌 종목에서 나지 공매도 종목에서 나는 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대박클럽에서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이수화학의 그 매도를 안 했습니다. 제가 오늘 뭐 이 정도 올라갔으면 막 다른 공매도 종목 같은 건 매도를 해서 파는데 지금 더 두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이 거래량이 많이 안 터졌잖아요. 한 1000만 이상 터져버리면 그때가 아마 위험 신호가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대량거래가 터지면, 꼭지에서 대량거래가 터지면 그때가 위험하죠. 주식은 항상 뭐 그건 기본이니까 여러분들 아시고, 밑에서 대량거래가 터지는 건 상관이 없어요. 이 정도에서 대량거래가 터지는 건 상관이 없는데 막 한 25,000원 넘어서 막 3만원 부근에서 대량거래 1000만 주 막 터져버리면 그때 꼭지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주식은 정말 매매하기가 간단하게 생각하면 간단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종목 선정을 해주시고요. 지금 요새 보면은 유틸렉스라고 하는 종목이 이렇게 올라가요. 자, 유틸렉스라고 하는 종목이 올라가는데 오늘도 상한가 쳤죠. 제가 이 유틸렉스를 지금 잡아버렸는데요. 아침에 그 유틸렉스를 제가 오늘 매매를 했습니다. 우리 유틸렉스하고 이수화학 이걸 지금 보유하고 있죠. 근데 제가 이 유틸렉스를 우리 대박클럽에서 보유하고 있는데 이 유틸렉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근데 그 유틸렉스는요, 오늘 상한가를 쳤는데 이 핵심 3종 파이프라인이 임상 순항으로 급등을 하고 있다, 이런 뉴스가 나왔어요. 그 다음에 KB증권 임상국 연구원은 향후 높은 성장성을 기대하면서 항암제 치료 파이프라인이 3개가 있다. 항암제 치료제로서의 전 세계적으로 뭐 쉽게 얘기해서 그 회사가 깜짝 놀라게 할 수 있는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틸렉스가 지금 그 바닥에서 이렇게 지금 10분의 1 토막 났어요. 이게 10분의 1 토막으로 죽여놓고 이 바닥에서 지금 뜨고 있어요, 지금. 근데 이 종목이 예사롭지 않더라고요. 근데 이 유틸렉스를 보시면은 이런 게 있어요. 이제 이렇게 이 주식이 잘 가다가 진짜 한번 가려면 이런 주식을 고점에서 이렇게 오늘 보면은 이 고점에서 이렇게 한번 털려요. 이게 쭉 가다가 여기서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여기까지 이렇게 잘 가던 주가를 이렇게 상한가를 만들기 전에 이런 거 한번 이렇게 싸게 흔들어 버립니다. 이게 이렇게 이게 그러니까 이게 흔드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개미 털기를 하는 거죠. 이렇게 개미 털어버립니다. 이게 한번 싹 털어버리는 거예요. 여기서 좀 털렸을 거예요. 오늘 많이. 그래서 이렇게 다시 뽑아 올려버리지 않습니까? 이 상한가를 여기서 쭉 만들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을 제가 오늘 이 종목을 우리 회원님들께 강력하게 매수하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이게 이때 흔들린 분들도 덜 있을 거예요, 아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개미털기를 한번 흔들어서 간 종목이기 때문에 이 세력이 이 보통 세력은 아니다 하는 것을 느꼈어요. 근데 이렇게 그 유틸렉스가 지금 재료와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이런 종목을 매매할 때는 손절매 가격을 잘 지켜야 됩니다. 급등주기 때문에. 급등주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 유틸렉스가 오늘 상한가를 쳤기 때문에 이 종가가 얼마냐? 10,500원입니다. 그러니까 10,000원을 쉽게 훼손하지 않아야 돼요. 10,000원을 쉽게 훼손해버리고 흘러내려버리면 이 종목은 이 약간의 어떤 그 트릭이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10,000원을 훼손하지 않고 내일부터 주가가 이 10,000원 이상에서 이렇게 논다 이거예요. 그러면 계속해서 홀딩입니다. 홀딩. 이 종목을 가진 사람들은 홀딩이고, 그 다음에 이 종목을 매매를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손절매 가격을 9,000 이 봉의 중간 가격, 이 중간 가격으로 놓고 강력하게 한번 매매를 해보는 거예요. 이런 종목은 만일에 여기서도 이 종목이 이렇게 거래가 터지고 이 종목이 죽으려면은 이 종가를 훼손하면서 거래가 팍 죽어버려요. 그래서 이 밑으로 쭈르르 그냥 흘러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식이라고 하는 것은 이 그 상황을 잘 봐야 되는데, 이게 거래량이 터지고 옆으로 횡보 내지는 슬금슬금 올라가야 이 주식이 올라가는 거예요. 여기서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이렇게 음봉으로 줄어들어 버리면 다시 올라갈 때 매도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그런 하나의 원리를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제가 여러 번 우리 대박 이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 많이 얘기했을 거예요. 자, 여기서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나가버리죠. 여기서도 다시 상한가를 치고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조정이 좀 올 겁니다. 쭉 하니 가지도 못하겠죠. 근데 어떻게 하느냐? 여기서 옆으로 서야 돼, 옆으로. 오늘 그 미래 나노텍 같은 것이 참 좋은데요. 그런 종목도 옆으로 이게 서잖아, 옆으로. 조정을 그러니까 받을 때 옆으로 받느냐, 아니면 거래가 죽으면서 밑으로 쭉 하니 받느냐, 이게 큰 차이인 거예요, 종목은. 진짜 갈주식은 옆으로 슬금슬금 슬금슬금 받습니다. 거래가 줄는데도 빠지지 않고 슬그머니 올라가면서 이렇게 옆으로 조정을 받아요. 옆으로.
그런 것이 하나의 대박을 낼 종목의 특징이니까 유심히 살펴보시면서 매매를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오늘은 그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 그 어떤 그 공매도의 그 어떤 대차거래, 일별 대차거래 상황이 이렇게 지금 쇼커버링이 들어오고 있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또 하나 공매도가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이렇게 보면은 0. 몇 프로밖에 없기 때문에 원전주에 대해서 한번 조금 생각을 조금 시각을 좀 가져보시라 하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수화학 같은 것은 말하자면 그 우리가 지금 우리 대박클럽에서 보유하고 있지만 이렇게 오래 가서도 공매도가 아닌 종목, 공매도가 칠 수 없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매도를 하지 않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유틸렉스 또한 이게 공매도 가능 종목이 아닙니다. 근데 공매도 가능 종목은 이렇게 밑에서 뽑아 올릴 수가 없어요. 언제 공매도로 두드려 맞을 것을 각오하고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떨어졌다가 다시 막 급등 종목이 나오지 않는다는 얘기죠. 뭐 여러 가지로 오늘 이런 정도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그리고 그 임플란트가 어느 정도 마무리 잘 되면은 제가 우리 대박님들을 위해서 한번 증권 강연에 나온 증권 강연도 한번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증권 강연에 나온 증권 강연. 정말로 멋있는 증권 강연. 이런 걸 한번 구상하고 있으니까요. 저는 30년 넘게 주식 매매를 해오면서 정말 주식에 대해서는 누구나 자신감은 있지만 하염없이 3300에서 2200으로 주가가 폭락할 때는 정말로 대책이 많이 서질 않더라고요. 그나마 제가 이렇게 그 주식이 폭락할 때, 이렇게 폭락을 할 때 대형주를 많이 안 하고 소형주를 많이 매매해서 그나마 이렇게 큰 데미지를 입지 않았다는 것은 나름대로 말씀드릴 수가 있다. 이런 것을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소형주를 테마 위주 종목을 차익 실현하고 빼고 차익 실현하고 빼고 이런 종목의 위주로 매매를 해야 됩니다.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러한 스타일로 매매를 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좀 마치고요. 내일부터 성공 투자하시길 빌면서 주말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